민수기 칠 장 십이 절부터 팔십구 절까지. 오늘은 어, 분량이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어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열두 지파 족장이 한 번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다 드리지 말고 매일매일 한 지파씩 드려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열 이틀 동안 어 이스라엘의 족장들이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마다 예물을 드린 내용이 오늘 칠 장 십이 절에서 팔십구 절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한 페리코프씩, 한 단락씩 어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구 절까지 내용이 좀 길었긴데 그래도 한 페리코프씩 음, 교독합니다. 제일 일에 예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 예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은 소제물로 기름을 섞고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더라.
제이 일에는 잇사갈의 족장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드렸으니 그 드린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도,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예물이었더라.
제삼 일에는 스불론 자손의 족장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예물이었더라.
제사일에는 르우벤 자손의 족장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예물이었더라.
제오일에는 시므온의 자손 족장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드렸더니 <clears throat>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고운 어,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예물이었더라.
제육 일에는 갓 자손의 족장 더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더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예물이었더라.
제칠 일에는 에브라임 자손 족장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드렸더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아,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예물이었더라.
제팔 일에는 므낫세 자손의 족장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예물이었더라.
제구일에는 베냐민 자손의 족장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드렸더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예물이었더라.
제십 일에는 단 자손의 족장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예물이었더라.
제십일에는 아셀 자손의 족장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드렸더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 제물로 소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예물이었더라.
제십이 일에는 납달리 자손의 족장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 세겔 중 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하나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제물로 소 둘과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예물이었더라.
팔십사 절부터 팔십구 절까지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곧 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족장들이 드린 바 단의 봉헌 예물이라. 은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숟가락이 열두시니
은반은 각각 일백삼십 세겔 중이요 은바리는 각각 칠십 세겔 중이라. 성소의 세겔대로 모든 기명은 은이 도합이 이천사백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숟가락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대로 각각 십 세겔 중이라. 그 숟가락의 금이 도합 일백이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열둘이요 수양이 열둘이요 일 년 된 어린 수양이 열둘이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가 열둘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이십사요 수양이 육십이요 수염소가 육십이요 일 년 된 어린 수양이 육십이라. 이는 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단의 봉헌 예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씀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족장들이 예물을 드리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 한 번에 어, 그렇게 하루에 다 드리지 말고 열두 지파에 보고 매일매일마다 한 지파씩 드려라. 그래서 제일 먼저 유다 지파가부터 유다 지파 나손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근데 예물을 드리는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 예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일백삼십 세겔 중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중 은바리 하나라. 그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하면서 첫째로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 이 예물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이것은 예물 드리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거제와 전제 뭐 이런 제, 예배와 관련된 제사와 관련된 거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성소에 필요한 것을 예물을 드립니다. 그러는데 그렇게 드리고 그 다음에 밑에 가 보면 금숟가락 하나 그것들의 향을 채웠고 하면서 이제 소제를 얘기하시고 번제를 얘기하시고 속죄제물을, 속죄제를 얘기하시고 화목제를 얘기하시는데, 그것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열, 어, 이 열두 지파 전부 다 모든 예물에 대해서는 열두 지파 전부가 동일한, 어, 이렇게 동일하게 예물을 드립니다. 열두 지파 중에 어떤 지파는 더 잘 사는 지파도 있을 것이고 좀 못 사는 지파도 있을 것이고 또 전부 다 차등, 또 지파 중에서 이런 차등이 많을 수도 있는데, 지파는 그렇지만은 이 족장들도 각자가 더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들의 형편대로 그냥 한 것이 아니고 균등하게 드렸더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에 아, 나는 이래서 안 되고 나는 저래서 안 되고 하면서 우리가 빠져나갈 수도 있고 우리가 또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섬길 때는 균등하게 섬길 때가 있습니다. 항상 그렇고 매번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 넉넉해도 여기까지 해야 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부족하고 어려워도 그것을 더 내 형편보다 힘들게 섬겨야 될 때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대로 섬기게 할 때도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이끌림과 인도함을 받아서 어, 절제할 줄도 알고 또 힘을 더 쓸 줄도 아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어, 하나님 앞에 소제를 얘기하시고, 두 번째 십오 절에 보면 번제를 얘기하시고, 십육 절에는 속죄제를 얘기하시고, 십칠 절에는 화목제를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어린 수양, 그러니까 번제물로도 송아지 한 마리, 수양 한 마리, 어린 수양 한 마리, 이렇게 세 마리를 드려요. 속죄제물도 수염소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는 화목제물로 드릴 때는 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 년 된 수양 다섯이라. 화목제를 위해서는 소 두 마리와 쉽게 말하면 양 열 마리와 염소 다섯 마리를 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할 때, 아, 염, 뭐 화목제 뭐 드리면 염소 한 마리 드리고 또 뭐 송아지 한 마리 뭐 드리면 되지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들은 어, 송아지 두 마리와 양 열 마리와 염소 다섯 마리를 드립니다. 이렇듯이 하나님 앞에서 이들이 이것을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드릴 때 하나님 앞에서 어, 이렇게 넘치도록 하나님 앞에 드렸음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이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열두 지파들 다 똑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 네, 하나님 앞에서 풍성하게 즐겨내고 넉넉하게 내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신다. 그래서 하시는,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이렇게 족장들이 그냥 족장이 되어진 것이 아니고 이들의 삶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드린 것도 아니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즐겨내고 많이 심는 믿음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두 지파 중에서의 족장의 일을 감당하고 족장으로 하나님이 세워졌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서도 많이 남긴 자에게는 많은 것을 주시고 적게 남긴 자에게는 적게 주시고 또 남기지 못한 자에게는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평상시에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많이 심으면서 사는가 많이 심지 않고 사는가에 따라서 그 열매와 결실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고 열심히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남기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축복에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다음에 팔십사 절부터 팔십팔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가 드린 전체를 얘기하시고, 어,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드렸더니 예, 팔십구 절에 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아, 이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 이런 것들은 전부 성전 마당에서 드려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전 마당에서 이게 성전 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드리고 이제 모세가 아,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러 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매일마다 열두 지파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준행했습니다. 라고 그 말하려고 할 때에, 말할 때에 증거궤 위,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더라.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족장들이 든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증거궤 위 속죄소 그룹 사이에서 친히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말씀을 해주셨다. 이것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내 형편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형편이 좀 적어도 균등하게 내게 할 때는 균등하게 내야 되고, 또 형편에 많이 내게 될 때는 많이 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 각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서 그거 한 마리씩만 하면 되는데 그냥 뭐, 어, 이렇게 속죄소 같은 속죄제 같은 경우에는 어, 소 두 마리와 양 열 마리와 염소 다섯 마리 이렇게 많이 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릴 때도 있더라. 그렇게 해야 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내 중심으로 드리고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중심에 맞춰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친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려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우리 축복의 모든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전부 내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인본주의 중심으로, 현실 중심으로, 우리의 삶의 환경 중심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 중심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뜻 중심으로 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하늘의 은혜와 은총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몸된 교회를 축복하시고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